고속버스 터미널 왜 이렇게 어렵죠? 한두 번 온 것도 아니긴 한데 사실 올 때마다 길을 잃는 것 같아요.
집에 도착했고요. 이번에도 집 협찬을 받게 됐습니다. 아무튼 병철이가 말해줬다시피 픽사 전시회를 보려고 온 게 목표이고요. 오는 김에 교통비 뽕을 뽑고 가야 하니까 좀 돌아다닐 예정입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게 내일 제가 헤어 모델을 하러 가요. 친구의 지인이 딱 이 시기에 구하길래 바로 하겠다 했고요. 촬영도 허락을 받아놨습니다. 내일 봅시다.
차들이 많아서 들릴지 모르겠는데 걸어서 30분이길래 그냥 시간도 남고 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건물에 도착했는데 여기가 타임스퀘어예요. 타임스퀘어 영업시간도 10시 반이어서 10시 반에 열린다고 되어 있긴 한데 아직 안 열어보긴 했거든요. 열어볼까요? 어떡하지? 열릴 것 같긴 한데 열리네.
옆바닥을 그냥 염색약, 제일 밝은 염색약으로 한번 빼시고 블리치 형식으로 빼시고 그냥 레드로 덮어버리면 그쪽 부분만 좀 더 밝은 레드로 나오긴 하거든요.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아,
저는
티나도 괜찮아요. 아, 그래요?
이게 탈색 처음 해봐서 너무 신기해요.
아, 진짜요?
네.
탈색하면 원래 뽕 뽑아야 되는 거예요.
조금 부끄럽네요. 뭐라고? 아니, 나 하고 있어. 나 조금 delay 돼가지고.
야, 나는 아무래도 약간 카메라에 재능이 없는 것 같아.
아, 벌써 불안해요.
네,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용인대 경찰행정 정지수입니다.
정예수입니다. 용인대학교 경찰행정학과.
그것까지 말 안 해도 저번에 한번 출연했잖아요, 맞죠?
아, 네.
이쁘게 나와야 돼?
네?
이쁘게 나와야 돼요?
당연하죠.
아, 그래?
네, 층 어디 언제 내신 거예요?
꽤 됐어요.
꽤 됐어요?
작년?
그래요?
네.
완전 요즘 유행하는 머리인데. <laughs> 제니?
어.
충전해야 돼요?
어? 안 들려.
오, 우리 괜찮은데?
예쁘지? 좀 늦었거든요? 그래서 성수 팝업을 돌 거예요. 먼저 더마팩토리 팝업.
잘 나왔는데?
네.
네, 저희 터치 게임 할 거예요. 화면에서 연어 터치하면 20점, 애플 터치하면 10점이고요. 15초 동안 250점 받으시면 되세요. 준비되셨나요?
네.
그러면 화면 터치하고 시작하실게요. 준비 시작.
연어요? 연어 터치하라고요? 아, 둘 다요?
네.
<laughs> 아.
연어가 점수가 높긴 한데 15초밖에 없기 때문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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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1, 축하합니다.
우와.
미션 축하드립니다. 오른쪽으로 레버 천천히 돌려주시고.
아, 도착을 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 사람이. 이거 사람이야? 사람이야.
아니, 사람이야. 맥주는 얼마인데?
합치해서 1,500원.
어때?
제일 맛있는데?
맛있어?
이게 뭔지 보여줄게요.
왜?
진짜 치킨 소스인데?
진짜 치킨 소스야?
응.
안에는 바닐라 아이스크림이야?
우유 아이스크림.
아.
오늘의 마지막 성수 팝업 코스. 정샘물.
얘는 누구야?
정샘물. 아, 투어스. <laughs> 얘네는 누구야?
주신 거 아닐까?
야, 이로 뜯어.
쩔린데? 맛있겠다.
맛있겠다.
전화 왔는데?
가위 달랄까?
응.
사장님, 가위 하나만 주시겠어요?
가위 잘 든다.
그리고 그런 거?
머리 잘라.
빨리.
한 시간 걸리겠는데?
에이, 맛있다.
맛있어?
근데 가위 좋아. 이거 잘 잘려.
혼자 먹네?
그러니까 뭐해?
아니, 섞었잖아.
혼자 먹어 아주? 우리 지금 다 안 먹고 있는데 혼자 먹어?
아니, 섞은 거 이거.
아, 곱창 자르고 있는데.
너를 위해 잘랐지.
일하고 있는데.
고마워. 쟤는 일하는 거 아니지, 쟤는.
기다리고 있는데. 얘 뭐 있는데?
나 섞어, 예? 쟤 할 일하고 있는 거지.
일하잖아, 그러면. 뭐야?
야, 가위 개 좋아.
<laughs>
맛있는데?
보넥도 팝업을 왔어요, 여러분.
하나씩 가지면 된대.
3, 4, 4, 5. 난 양아치. 야, 하나 뽑으면 이거 뭔데 근데?
몰라.
약간 예.
재현이다. 아싸.
어디 나와 있어?
얘 누구야?
태산이다.
야, 가자.
고마워.
가자.
고마워.
뭐라고 하지?
태산 씨가 다음에 하나뿐인 인생 내 방식대로라고 합니다.
네.
믹스 개지리네.
앞으로 개트로 늘겠습니다.
아씨. <laughs> 그 말이 아닐 텐데요.
하나 사?
야, 원래 이런 게 재밌는 거 알지? 랜덤 트레이딩.
이런 거 가격기.
하나씩 할래? 하나씩 할래? 기?
우리 사인 받으려고?
예.
원비.
일단.
나 너 거 봤어. 나 너 거 봤어.
아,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리우 재현, 리우 재현.
누구 나와야 돼?
소리 우와.
야, 다 다르게 나온 거야? 이거 컴포랑 셀포네.
걔 뭐야?
컴퓨터 포카.
<laughs> 컨셉 포카, 셀카 포카.
다음 날이자 마지막 날입니다. 지금은 다른 친구를 만날 거고요. 합정에 갈 겁니다. 저녁쯤에는 이제 목표였던 픽사 전시회를 보고 집을 갈 거예요. 그리고 제가 할 말이 있어요. 예나 이거 보고 있으면 손질법을 좀 다시 알려줄래? 나름대로 해본 건데 혼자 막 붕 뜨고 이상해. 그러니까 그 미용실에서 해준 거랑 너무 달라. 합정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이야. 너무 오랜만이야. 벌레가 어디? 어디? 여기. 어떡하지?
우와.
잡았다.
우와. <laughs> 우와. 아, 이런 쬐깐한 건 잘 잡아.
고등학생?
중학생 때 우리가, 아니다. 중학생 우리가 알았잖아, 한 게.
응.
중1인가? 너가 중1 때 내가 너를 알았나?
응.
그때 팸에 거의 성은 거는 뭐지?
맞아. 어쩌다.
몰라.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많이 만나진 않았어, 사실. 연락을 좀 많이 만나서 뭘 한지를 기억이 안 나.
만나긴 했어. 만나긴 했어.
그러고 이제 서로 막 바빠지면서 만나지도 못하고 연락은 한 번씩 했잖아. 근데 만나야 되는데 만나야 되는데 하다가 지금 여기까지 온 거고. 만나기 연예인. 너 연예인이야, 연예인. 연예인처럼 생기기도 했어.
공기계 한번 해보려고.
공기계?
응. 지금만 해도 몇 장이지?
만? 만 장을 넘었다고? 약간 캡처본 이런 거 안 지워? 지금 영상 정리 많이 안 했거든? 그런데도 1298. 미치겠다. 정신을 어디다 두고 다니는 거야? 보관함에 짐을 맡겼는데 그대로 놓고 왔네요. 다시 가야 돼. 오오오오오오오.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귀여워.
자, 어서 오세요. 저희 앞에까지 오시면 될게요.
네.
디테일이 미쳤어. 이거 돌아가고 있어.
오케이. 미쳤다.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막 다 하려고.
Okay. Andy's coming, everybody!
영상이야.
아, 영상. 안녕하세요.
전시는 다 보고 나왔고.
아, 이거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너무 진짜.
<laughs> 너무 동심의 세계.
진짜. 내 말이. 은근 여유로웠어. 그래, 사람 많이 있었는데도.
맞아. 눈치 안 보고 찍고.
다들 동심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집 가는 기차를 타고 이제 퇴근해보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